바이크 선수들도 구현하기 그 어렵다는 각도 저희가 어렵게 어렵게 구현해낸 만큼 직접 한번 와보셔서 체험 한번 해보시고요. 자신 경험까지 남겨보시면 좋으시겠습니다. 자, 특별히 저희가 오늘 주말인 만큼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커피 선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커피 선물도 받아가시고 체험도
편하게 지켜주실 수가 있습니다. 립 스포일러가 스포티하게 잘 빠졌죠. 혼다만의 상징 C tail lamp가 더욱더 유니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또 한 번 놀라 길이가 긴 짐 혹은 부피가 큰 짐을 더욱더 편리하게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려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제 제가 카메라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 뭔지 아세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기능이에요. 깜빡이 켜고 끼어들 때 우측 사각지대 때문에 힘드셨잖아요. 이 카메라가 우측 수준의 충돌 안전 성능을 확보했는데요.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 고속도로 안전검협회에서 실시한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살짝 걸친다는 느낌으로 켜주시면은 자세가 제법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살짝 왼쪽으로 기울면 되세요. 자, 저희 혼다만의 보너스 켜바베킹 체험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약 오 분 후면은 체험 이벤트가 종료가 되니까요. 한번 올라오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모토지피라는 모터사이클 레이싱 경기에서도 선수들도 구현하기 어렵다는 각도 저희가 어렵게 어렵게 구현해낸 만큼 직접 한번 와보셔서 체험 한번 해보시고 자신 경험까지 남겨보시면 좋으시겠습니다. 와, 자세가 아주 그냥 바로.